안녕하세요. 좋은 기업의 숨겨진 가치를 돌직구로 파헤쳐보는 시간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야기할 회사는요, 한때 시장의 총화로 불리다가 상장 후에 주가가 무려 팔십 퍼센트 이상 폭락하면서 완전히 잊혀졌던 기업입니다. 그런데 최근에 엔비디아, OpenAI 같은 에이아이 업계의 거인들과 줄줄이 손을 잡으면서 화려한 부활을 예고하고 있어요. 바로 자동화 소프트웨어의 강자, 유아이패스, 유아이패스입니다. 과연 이 언더독의 제이 막 성공적으로 열릴 수 있을까요? 오늘 그 가능성을 아주 깊숙이 들여다보겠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질문부터 시작해보죠. 시장에서 거의 뭐 실패한 기업 취급받던 유아이패스가 도대체 왜 갑자기 이렇게 다시 주목받기 시작했을까요? 정답은 바로 이 이름들 때문입니다. 엔비디아, OpenAI, 구글, 그리고 스노우플레이크. 지금 에이아이와 데이터 분야를 이끌어가는 말 그대로 최강의 라인업이죠. 유아이패스가 이런 기업들과 블록버스터급 파트너십을 연달아 발표하면서 시장의 관심이 폭발적으로 쏠리기 시작한 겁니다. 아니, 그런데 이 거대 기업들이 도대체 왜 유아이패스랑 손을 잡았을까요? 그걸 이해하려면요, 먼저 이 회사가 원래 뭘 하던 곳인지 그 핵심 기술을 알아야 합니다. 바로 알피에이라는 건데요. 알피에이, Robotic Process 자동화의 약자입니다. 말이 좀 어려운데 아주 쉽게 말해서요. 우리가 컴퓨터 앞에서 맨날 하는 그 지겹고 반복적인 일 있잖아요. 그걸 대신해주는 소프트웨어 로봇, 디지털 워커를 만드는 기술이라고 생각하시면 딱 맞습니다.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회계팀 직원이 매일 하는 인보이스 처리, 이걸 알피에이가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보세요. 이 디지털 워커가 스스로 이메일에 로그인해서요, 첨부된 피디에프 파일을 열어요. 그리고 거기서 필요한 정보만 쏙쏙 뽑아내서 회계 시스템에 착착 입력합니다. 마지막으로 파일 저장하고 확인 메일까지 보내면 끝. 사람이 하면 몇 분은 족히 걸릴 일을 이 친구는 순식간에, 그것도 실수 하나 없이 처리해버리는 거죠. 아니, 이렇게나 유용한 기술을 가진 심지어 시장 일 위 기업이 도대체 왜 그렇게 주가가 폭락했을까요? 이 회사가 마주했던 위기, 그 핵심적인 이유들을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바로 이 숫자입니다. 마이너스 팔십 퍼센트. 이천이십일 년에 정말 큰 기대를 받으면서 화려하게 상장했는데 불과 몇 년 만에 기업 가치의 팔십 퍼센트가 그냥 공중으로 사라져버린 겁니다. 이 냉혹한 숫자가 당시의 절망적인 상황을 다 말해주고 있죠. 시장이 등을 돌린 이유는 크게 네 가지였어요. 첫째, 회사가 스스로 성장 전망치를 낮추면서 어라, 이 회사 문제 있나? 하는 의심이 생겼고요. 둘째, 직원들한테 주식 보상을 너무 많이 해주다 보니까 정작 회사에 남는 현금이 줄어들었어요.
셋째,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공룡 기업들이 비슷한 서비스를 내놓으면서 경쟁이 너무 치열해졌죠. 그리고 결정타가 날아옵니다. 바로 생성형 에이아이의 등장이었어요. 챗지피티가 세상에 나오면서 모두가 충격에 빠졌잖아요. 그러면서 시장에 이런 공포가 퍼진 겁니다. 단순히 시키는 일만 하는 알피에이는 이제 끝났다. 곧 에이아이에 잡아먹힐 것이다. 이건 그냥 위협이 아니라 회사의 존재 자체를 뒤흔드는 문제였죠.
하지만 유아이패스는 여기서 무너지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창업자가 직접 씨이오로 다시 돌아와서 이제부터 제이 막을 시작한다고 선언하고 아주 대대적인 반격에 나섭니다. 유아이패스의 반격, 그 핵심은 바로 이겁니다. 실행에서 생각으로의 전환. 기존의 알피에이가 그냥 정해진 규칙만 따르는 디지털 손에 불과했다면 이제는 스스로 데이터를 이해하고 상황을 판단하고 심지어 의사결정까지 내리는 디지털 뇌와 손으로 진화하겠다는 거예요. 이게 바로 유아이패스가 내놓은 비장의 무기, 에이전트 에이아이의 핵심입니다.
이 엄청난 변화를 가능하게 만든 게 바로 오토파일럿이라는 기능인데요. 이게 정말 대단한 게 이제 더 이상 개발자가 복잡하게 코딩할 필요가 없어요. 그냥 우리가 사람한테 말하듯이 이 PDF 파일 받아서 안에 있는 정보로 세일즈포스랑 넷스위트에 등록 좀 해주고 다 끝나면 슬랙으로 팀원들한테 알려줘. 이렇게 말만 하면 에이아이가 알아서 전체 자동화 과정을 뚝딱 만들어주는 겁니다. 정말 새로운 시대가 열린 거죠.
자, 이제 맨 처음에 봤던 그 화려한 파트너십들의 퍼즐이 맞춰지시죠? 이게 그냥 보여주기식 마케팅이 아니었던 겁니다. 엔비디아의 강력한 지피유는 이 에이아이 에이전트들이 더 빠르고 효율적으로 일하게 해주는 심장 역할을 하고요. 오픈에이아이와 구글의 언어 모델은 에이전트의 뇌가 돼서 사람의 말을 알아듣게 해줍니다. 그리고 스노우플레이크는 실시간 데이터를 공급해서 에이전트가 가장 정확한 정보를 바탕으로 일하게 만들죠. 이 모든 파트너십이 유아이패스의 새로운 플랫폼을 완성하는 핵심 조각들이었던 셈입니다.
자, 그럼 이런 멋진 에이아이 전략, 그냥 말뿐인 계획일까요? 아니면 정말로 회사가 돈을 벌면서 turnaround를 만들어내고 있을까요? 현재 유아이패스의 비즈니스 성적표를 보면 이 반격이 결코 헛된 꿈이 아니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여기서 진짜 놀라운 건요. 주가가 그렇게 폭락하는 와중에도 이 회사의 핵심 사업은 정말 단단했다는 겁니다. 고객사가 만 개가 넘고 매년 십칠억 달러, 그러니까 우리 돈으로 이조 원이 넘는 돈을 구독료로 꼬박꼬박 벌고 있어요. 특히 이 순 달러 유지율이 백십팔 퍼센트라는 게 정말 중요한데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 기존 고객들이 작년보다 십팔 퍼센트나 돈을 더 쓰고 있다는 거예요. 한 번 쓴 고객은 떠나기는커녕 오히려 씀씀이가 더 커진다는 거죠. 제품이 정말 좋다는 강력한 증거입니다. 게다가 이익률이 팔십 퍼센트가 넘으니까 이건 뭐 장사를 정말 잘하고 있다는 거죠.
그리고 이들이 뛰어든 시장 자체가 어마어마하게 커지고 있습니다. 기존의 RPA 시장도 여전히 연 사십 퍼센트 가까이 성장하고 있고요. 새로 뛰어든 지능형 자동화, 즉 에이전트 AI 시장은 그보다 더 빠르게 연 사십사 퍼센트씩 성장할 걸로 예상됩니다. 유아이패스는 이 두 개의 거대산 파도를 동시에 타려는 전략을 쓰고 있는 거죠.
결국 모든 이야기는 이 하나의 질문으로 모아집니다. 유아이패스는 과거의 유물인 RPA 기업으로 남을까요? 아니면 이 거대한 변신을 통해 AI 시대의 새로운 강자로 떠오를 미래의 AI 기업이 될까요? 이 질문에 대한 시장의 대답이 앞으로 유아이패스의 운명을 결정하게 될 겁니다.